제가 작년에 주일 예배 드릴 때에 구약 성경이 참 너무 잘 번역되었다, 그 설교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 가지 그 구약 성경의 번역의 장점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우선 한 가지 예를 들면 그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촛대란 말씀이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초를 꼽는 초가 아니고 seven branch 그 lamp를 말하거든요. 그 일곱 가지가 달린 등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메노라인데 구약 성경은 어떻게 번역했는가 보니까 등잔대라고 번역이 돼 있어요. 잘 번역했다. 그런데 왜 신약에 와서는 왜 이렇게 됐나 보니까 이 신약은 그 잔 로스라고 하는 영국 선교사가 이것을 번역했습니다. 스코틀랜드에서 온 잔 로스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번역을 하다 보니까 영국에는 킹 제임스 버전을 주로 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은 계시록 1장에 나오는 촛대를 candlestick으로 번역을 했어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 가서 보니까 거기도 candlestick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성막에서는, 성소에서는 초를 안 쓰는데, 캔들을 안 쓰는데 어떻게 candlestick이 성경에 나올 수 있는가 해서 쭉 찾아보니까 70인역에 등잔대를 lampstand로 번역했어요. 70인역에서는. 그리고 계시록에 와서도 번역을 잘한 성경은 lampstand로 번역을 했습니다. 특히 메시지 바이블 같은 경우에는 seven branched lampstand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이, 구약 성경이 참 번역이 정확하게 됐구나. 이거는 성막에 대해서, 성소에 대해서 뭔가 정확하게 알지 않으면 이런 번역이 안 나올 텐데 해서 찾다가 보니까 구약 성경을 번역한 사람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유대인 선교사님 이름이 알렉산더 피터스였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은 원래 이름은 이삭 프롬킨이라고 하는 제정 러시아 그쪽 사람인데 지금 현재 지명으로는 우크라이나 드니프로 출신 사람이에요. 러시아 정통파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 러시아에도 유대인에 대한 박해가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이분이 그 러시아를 이제 떠나게 됩니다. 근데 그 떠나기 전에 거기에서 가정에서 히브리어를 배우고 유대인 회당에 가서 또 히브리어를 배우고 히브리어로 기도문 외우고 쉐마 또 시편 낭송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분이 자랐죠.
그래서 그분이 언어에 대해서 굉장한 이제 천재적 재능을 가지고 있었는데 히브리어도 할 줄 알고 라틴어도 하고 헬라어도 하고 독일어도 하고 프랑스어도 하고 영어도 하고 이디시라고 히브리 말을 좀 이렇게 독일어하고 이렇게 섞어서 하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나라 말을 구사할 수 있는 아주 언어의 천재예요. 근데 이분이 이제 러시아에서 박해를 피해가지고 이제 떠도는 겁니다. 떠돌다가 지금 일본으로 왔어요. 그리고 일본에 왔다가 다시 이제 미국으로 가려고 그런 것 같아요. 24살 때 일본 나가사키에 도착을 했답니다. 일본 나가사키에 도착해서 누구를 만나게 됐냐 하면은 미국 선교사님을 만나게 됩니다. 알버트 피터스라고 하는 목사님을 만나서 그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으로 개종을 하게 돼요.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을 했죠. 그래서 이분이 거기서 나는 완전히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겠다 해가지고 유대인의 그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유대 이름을 버렸어요. 이삭 프롬킨이라고 하는 이름을 버리고 알버트 피터스 목사님, 그 목사님의 last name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알렉산더 피터스라고 하는 이름으로 개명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가 일본에 와 있는 미국 성서공회 총무 목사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자, 이제 우리 크리스찬으로 거듭났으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냐. 근데 여기 일본에서 가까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는 아직 복음이 별로 많이 안 들어갔다. 그러니까 1895년이니까 뭐 이제 선교사들이 그때 막 들어올 이제 그런 무렵이죠, 그게. 이분이 이제 권서인으로 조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권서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성경책을 이렇게 팔거나 나눠주면서 이 책의 내용이 뭔지를 아느냐 그러면서 설명하면서 전도를 하는 그런 전도 직분이죠. 근데 이분이 조선에 입국하면서 사방 다니면서 2년 만에 한국어를 습득을 하게 됩니다. 원래 이 언어에 이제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 보니까 그 아까 여러 가지 나라 말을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 독일어, 프랑스어, 영어, 이디시어, 거기다가 일본어도 좀 했을 테고 한국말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한국에 들어온 지 3년 만에 시편을 62편을 번역을 해가지고 시편 찬료라는 책을 내게 돼요. 그래서 여기 제가 그림을 여기 실었지 않습니까? 그 시편 찬료를 만들었는데 시편이 62편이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번역하기 제일 어려운 문학 작품이 뭐냐면 시거든요. 근데 이 어려운 시를 한국말로 싹 번역을 해서 책을 낸 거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시편을 번역해가지고 찬송가 가사로 만들어서 또 찬송가 곡집을 만들게 됐는데, 거기에 무려 17편의 한국말로 번역한 시편이 찬송가 가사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이제 남아있는 거는 이제 두 편이 있는데요. 찬송가 75장 주여 우리 무리를, 이것은 이제 시편 67편을 번역한 것이고, 또 찬송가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이것은 시편 121편을 번역한 거예요. 유대인으로서 24살에 일본에 와가지고 거기서 세례받고 한국에 들어가서 권선인으로 활동했으니까 이제 아직 목사님이 아니죠. 아직 신학교도 다닌 적이 없고 이러니까 선교사들 사이에서 저분의 번역이 정말 신학적으로 맞는지 틀린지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1900년도에 미국의 시카고에 있는 매코믹 신학교로 유학을 갑니다. 거기 유학을 가서 거기서 이제 엘리자베스 캠벨이라고 하는 여자 신학생을 만나가지고 결혼을 해요. 그리고 이제 미국 북장로교에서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1904년도에 4년 만에 조선에 다시 재입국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뭐 우리 그 조선의 경제 사정이라든지 또 의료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얼마나 열악했습니까? 그러니까 그 엘리자베스 캠벨 이분이 결혼한 지 한 4년 만이라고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와서 얼마 안 돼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 금방 그 폐결핵에 걸려가지고, 폐결핵 걸리면 고칠 수가 없었어요, 한국에서. 이제 33살의 젊은 나이에 이 선교사님 사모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양화진 그 선교사 묘역에 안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선교사님은 뭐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계속 그 구약 성경을 이제 한글로 번역을 한 거죠. 1904년도에 들어와서 1911년도에 구약 성경을 한국말로 이제 최초로 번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그때 이제 다시 재혼을 할 수밖에 없었죠. 에바 필드라고 하는 닥터하고 결혼을 했는데 세브란스 병원의 의료 선교사로 와 있는 분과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성경을 또 그 이후에도 선교사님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계속 뭐 교정도 보고 수정도 하고 뭐 이렇게 또 이제 하는 과정에 아무래도 이 피터스 목사님이 빠지니까 일이 잘 안 된다 그래서 다시 1926년도에 이분을 구약성경 개혁위원회 평생위원으로 위촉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에게 한글 성경을 다시 개혁하도록 일을 이분이 책임을 맡아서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 또 어려움이 왔는데 1932년도에 에바필드 두 번째 부인도 암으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래서 이분도 양화진 그 선교사 묘역에 안장이 되어 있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분의 그 각고의 노력으로 1938년도에 한글 성경 개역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구약 파트를 한 거예요. 신약은 뭐 다른 선교사님들이 여러 번 번역해서 한국말로 하기도 하고 중국 성경을 또 참고하기도 하고 해서 했습니다만은 이분은 거의 유대인이니까 직접 그 히브리어를 가지고 번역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 성경이요, 그 알렉산더 피터스 목사님, 유대인 목사님이 번역한 이 성경 그대로예요. 1961년도에 개역 한글판을 냈는데 그것의 원칙이 뭐냐 하면은 맞춤법만 고친다. 그리고 그 내용은 전혀 손대지 않는다는 원칙으로 고쳤대요. 그러니까 요번에 우리가 개역 개정판도 보면은 가라사대 이렇게 된 거를 이르시되 이렇게 그냥 바꾼 것밖에 없잖아요. 뭐 다른 거 손 좀 여러 군데 손댔지만 보면은 별로 손을 안 대도 큰 지장이 없는 그런 선에서 손을 댔습니다. 그러니까 맞춤법에 맞도록만, 또 그리고 이제 언어가 조금 지나서 언어가 바뀌었으니까 그런 언어가 바뀐 거라든지 토시라든지 이런 것만 고쳤대요. 1961년도에. 그리고 이제 지금 개역 개정 성경도 보면, 지금 현재 가장 최신판 성경도 보면은 지난번 성경에서 토시 정도 바꿨다 그럴까? 뭐 별로 많이 바꾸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알렉산더 피터스 목사님이 번역한 그 성경 그 내용이 거의 대부분 오늘 그대로 지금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는데, 보면은 구약 성경을 참 번역을 잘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70세에 선교사 은퇴를 하셨는데 1941년도에 은퇴하시고 파사데나의 그 선교사님들 은퇴하고 나서 거주하는 곳에 거주를 하시다가 1958년도에 87세를 일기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마운튼 뷰 세메터리라고 하는 알타데나에 이 묘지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 아내하고 둘이 이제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는데 그 묘지를 찾는데 참 어려웠어요. 묘지가 뭐 몇만 기가 있습니다. 하여튼 한 10만 기도 넘는 것 같아요. 쫙 이렇게 다닥다닥 묘지가 있는데 사무실에 가서 이런 이런 분 묘지 찾아왔습니다. 이러니까 묘지 지도를 줬어요. 지도를 주고 여기쯤 될 겁니다 하고 이렇게 표시를 해줬는데 거기 근처에 가서 뭐 30분 거의 1시간 헤맸을 거예요. 아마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야 그냥 돌아가야 되나 그러는데 마침 제 아내가 여기 있다 그러고 이렇게 해서 보니까 그 사람 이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찾았는데 잔 로스 목사님은 신학교에서도 가르칩니다. 최초로 성경을 번역한 분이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분은 신약을 번역을 했죠. 누가복음 번역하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번역하고 이렇게 쪽복음으로 번역을 했는데 구약 성경은 누가 번역했다 하는 것을 신학교에서 안 가르쳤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구약 성경은 누가 번역했는지 모르고 살았어요, 지금까지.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그것을 이제 연세대 박준서 교수님, 이런 분들이 발견하고 나서, 야, 우리가 너무 은혜를 몰랐다. 기념사업회라든지 좀 이렇게 기념비 같은 거라도 좀 세워서, 야, 이분이 우리 구약 성경을 번역했다고 하는 그런 기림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알렉산더 피터스 목사님이 얼마나 그 생애가 힘들었어요. 첫 번째 아내는 결혼하자마자 4년 만에 죽어버리고, 두 번째 아내 또 결혼했는데 또 거기도 암으로 돌아가시고, 두 아내를 한국에다 묻어놓고 홀로 미국에 은퇴하고 오셔가지고 장수하셨어요. 이분은 장수하셨는데 아마 유대인이라서 코셔 뭐 이렇게 음식도 가리고 아마 그렇게 하셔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오래 장수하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은 유대인들에게 정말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우리에게 해준 게 참 많거든요. 그 이승만 박사의 그 부인, 영부인 프란체스카 그분도 유대인이라는 그런 말이 있고요. 맥아더 장군도 유대인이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되면 또 그런 분들도 한번 쭉 찾아서 정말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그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처럼 다른 민족에 동화돼서 없어질 수밖에 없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정체성을 유지하게 되었고 또 그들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또 선교사로 헌신하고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는지, 참 우리 대한민국은 참 축복받은 나라다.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셔서 유대인 선교사를 자꾸 보내주시고 유대인 선교사 통해서 구약 성경을 너희들이 구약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참 번역을 참 잘했어요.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여기 한 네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피터스 목사님은 어떻게 조선으로 오게 되었나요? 거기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에 구약 성경 한글 번역판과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개역 개정판 한글 성경은 어떤 관련성이 있나요? 뼈대가 같은 거죠. 그저 토시하고 맞춤법이 좀 달라졌다. 그 원칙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그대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왜 유대인을 통하여 구약 성경을 한글로 번역하게 하셨을까요? 제가 성막에 대해서 설교를 한 39편 정도 준비해서 설교를 하면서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야, 참 놀랍다. 이 성막이 너무너무 놀랍구나. 그래서 구약 토라가 너무너무 귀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속 그쪽으로 좀 관심을 이제 가지게 됐는데, 유대인이 정확하게 번역하니까 구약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이게 그림 보듯이 이렇게 선명하게 그려지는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구약을 유대인을 통해서 번역하게 하신 것은 우리에게는 특별한 축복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해서 유대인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 민족을 도운 사례가 여러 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 우리 동방의 조그마한 나라, 세계에서 전혀 이름도 들어보지도 못한 나라, 그 일본이나 중국에 와서 여기 옆에 조그마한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굉장히 가난하고 조그마한 나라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이 거기서 이제 선교를 하러 들어왔거든요. 아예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데서 조선으로 선교를 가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온 분이 없지 않습니까? 중국의 선교사로 왔다가 일본의 선교사로 왔다가 보니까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여기 조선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가 있다. 그래서 들어와서 헌신하고 그랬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통해서 우리 민족을 정말 영적으로 살리시고 우리 민족을 마지막 시대에 선교 사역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나라로 세우시기 위해서 유대인들을 보내주셨다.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